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부동산입니다. 다음 달이지요. 칠월 십이일부터 입주 시작하는 당진동부센트레빌 이 차 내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칠십사 비 타입입니다. 현관 안쪽으로 해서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어, 사전 점검 때 찍은 영상이고요. 시스템 장은 미설치된 상태였습니다. 입주 전에는 시스템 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칠십사 비 타입 타워형 구조의 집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가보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이백이 동 삼 호 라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예쁜 단지 조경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트월과 마루바닥 등이 모두 밝은 우드톤입니다. 그렇다 보니 집이 굉장히 밝아 보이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널찍한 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가 놓여질 공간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아, 지금 동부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와 가스레인지를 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보일러실 겸 세탁실인데요. 팔십사 비 타입과 같은 크기의 넓은 세탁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주대 쪽으로 해서 큰 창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환기도 아주 잘 되는 구조이고요. 네, 가스레인지 아래쪽으로 해서 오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백이 동의 삼 호 라인은 남서향입니다. 그렇다 보니 늦게까지 해를 볼 수 있는 밝은 집이 되겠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네, 안방 앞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베란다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빨래 건조대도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 두 개가 아주 나란히 있는데요. 이곳이 네, 안방 욕실입니다. 어, 팔십사 비 타입의 욕실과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을 보실 텐데요. 네, 천장에 제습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빈 공간이라 이걸 어쩌나 하실 텐데요. 입주 시에 시스템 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B타입은 수납 공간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현관 앞쪽으로 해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시스템 장은 미설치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안쪽으로 해서 널찍한 드레스룸의 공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입주 시에 시스템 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모든 방문에 손끼임 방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방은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거실 쪽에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바닥과 벽체 같은 문양의 타일도 예쁜 모습입니다. 오늘 보신 당진 동부센트레빌 이 차는 다음 달 칠월 십이일부터 입주를 시작합니다. 매매 그리고 전월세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